곡면을 잘라놨는데 여기 요 커브 이거 뭐예요? 청색으로 보이는 이 커브
이게 스케치,
아니죠?
스케치가 아니라,
참조점을 지나면
예,
네, 그거로 만든 거죠?
예,
요거 숨기기 하고요. 어, 디자인 트리에서 스케치 삼 요것도 숨기기 할게요. 요거는 얘일 거예요. 두 가지를 숨기게 할게요. 절대 선택하고 delete 누르지 마세요. 네, 링크들이 다 없어져요. 자, 그랬을 때 이 저는 돌출곡면 하위 디자인 트리를 봤더니 스케치 일도 숨기기 돼 있고, 에, 곡면은 방금 숨기기 했으니까 괜찮고, 아, 그 다음에 곡선, 곡선 일이라는 거, 스케치 삼도 제가 숨기기 했기 때문에 문제, 디스플레이는 안 되고, 자, 요렇게 하면은, 자, 요거는 잘 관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서리를 나타내는 석, 색깔은 약간 하늘색의 선으로 표시가 되죠.
예,
아, 곡면 피처의 이런 엣지들은 검은색 선으로 표시되고 있죠.
예.
색깔들이 달라요. 그죠? 요거를 잘 관찰하시라고 이야기했고요. 앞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면을 또 자르는 거를 했었단 말이에요. Solid 기능에서도. 자, 어느 거였냐면, 아이고, 어, 어디 갔노? 요거였죠. 오 밀리미터 맞춰서 자르는 거 했어요. 오 밀리미터 맞춰서 자르는 것은 어느 거를 기준으로냐면 여기서부터 오 밀리미터 이렇게 떨어뜨려서 자르는 거였죠. 일전에 solid 기능으로 할 때 사각형 그려서 요렇게 했던 거 기억나요? 네, 요거를 할 건데 스케치면은 요 면, 요 면으로 잡을게요. 요 면으로 잡을게요. 자, Solid feature 명령을 쓸 때는 폐곡선을 그려야 했어요. 고생했어요, 우리가. 근데 이 surface 기능에서는 선만 이렇게 그어서 하나 추가해 놓을게요. 수직선을 추가해 놓고 요 엣지에서부터 요거까지 오 밀리미터 요렇게 치수를 넣어 줄게요. 자, 그러면 저도 선을 하나 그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선을 요 엣지에서 출발해 가지고 엣지의 일치죠. 엣지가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일치에서 시작하고 수직해서 내려 긋는데도 수직해서 내려 긋는데도 엣지에다가 일치 보고서 그어요. 됐나요? 치수를 넣어주도록 할 텐데, 자, 요 엣지에서 얘까지를 얼마로 하기로 했어요? 네. 자, 요렇게 왔나요? 자, 이거는 딴 거 만질 필요 없습니다. 스케치 종료할게요. 어, 쌤, 돌출곡면 왜 안 해요? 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얘를 가지고 곡면 잘라내기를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된 상태예요? 이 면에 그려진 스케치의 선은 곡면에 교차하는 셈이에요. 여기만 나는 필요 없는 거예요. 잘라내기 도구가 스케치 선으로 쓰이는 거예요. 자, 곡면 잘라내기 다시 들어가요. 잘라내기 도구는 뭐로 간다고요? 스케치해 놓은 라인, 요거를 선택해요. 자, 선택 제거로 뭐를 선택해요? 날려야 할 요 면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됐나요? 네. 이렇게도 잘리죠. 오. <laughs> 자, 요거는 또.